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칠 장입니다. 오늘 사월 십칠일 열왕기하 십칠 장을 읽는 날인데 십칠 장은 사십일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기는 시간이 제한이 되고요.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오백구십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열왕기하 십육 장에서는 남유다의 열두 번째 왕 아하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에 대한 평가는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였다라는 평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내용을 보면 참으로 해서는 안 된 일까지도 계속 행하고 있었는데 어떤 일들을 행했는가 라고 할 때 자기 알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일을 행하였는데 그것은 몰렉신을 섬기는 일, 그 일을 행하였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또 전쟁이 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더 큰 나라였던 앗수르를 의지하는 그 모습, 그리고 다메섹에 갔을 때 그 제단이 너무나 좋아 보여서 그 제단의 양식대로 그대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것을 만들어 섬기는 일들을 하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식대로 또 자기의 합리적인 판단대로 하나님을 섬겨가는 그 모습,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아니하였다, 악하게 평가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번째 왕인 호세아에 대해서 나오게 되는데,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번째 왕 호세아의 시대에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는지 또 내용을 살펴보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서 보시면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렸다라고 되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는 열아홉 번째 왕이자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인데 구 년간 다스렸다 이렇게 평가, 그 기간을 설명한 이후에 그가 잘하였는가 못하였는가 이 절에서 보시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 같이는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전체로 봤을 때 악하지만 그 바로 선대의 왕들만큼 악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전체 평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왜 구 년밖에 다스리지 못하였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시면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라는 나라가 계속해서 그 세력을 확장하여서 아람뿐만 아니라 이 북이스라엘까지 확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북이스라엘 나라가 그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앗수르에게 계속해서 조공을 바쳐오다가 그것을 바치지 않고 배반한 것입니다. 이제 앗수르를 의지하는 것은 아무런 힘이 되지 않는다. 아, 앗수르가 언제 우리를 공격할지 모르니 우리는 애굽에게 손을 벌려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아니라 애굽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앗수르 왕이 그를 감금한 것입니다. 그 왕만 감금한 것이 아니라 오 절 육 절 보시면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남하여서 사마리아를 삼 년간 에워싸고 그리고 거기를 점령하여서 사마리아에 살던 그 많은 사람들을 이곳저곳 앗수르의 이 도시 저 도시에 다 흩어서 사민 정책을 벌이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호세아 구 년에 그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앗수르에 멸망하게 되는데 이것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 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분열될 때가 비씨 구백삼십일 년이니까 대략 이백십 년 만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멸망한 일들을 기록한 이후에 성경은 또 무엇을 기록하고 있는가? 왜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앗수르에서 멸망당하게 되는지 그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그 원인에 대해서 칠 절이야 마지막 사십일 절까지 쭉 표현하고 있는데 먼저 칠 절을 보시면 이 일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멸망하게 된 이유는 구원해내신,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스라엘 다른 신을 섬기는 모습이 어땠는가 보시면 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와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케 하였으니 또 우상을 섬겼으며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던 여러 가지 일들 행하였는데 이곳저곳에 산당을 만들어서 자기 편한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했던 그 모습들, 그것을 지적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악을 행하여 그렇게 심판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는가? 그들이 잘못해도 가만히 얼마나 잘못하나 보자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올바른, 네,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대표적인 선지자가 엘리야요, 엘리사, 또 미가야 선지자 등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그 죄악 가운데 있는 왕들과 그 백성들에게 올바른 삶을 가르쳐줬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회개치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죄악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였으나 라고 말하면서 선지자와 선견자를 계속해서 보내서 잘못된 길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든 거, 그거 잘못된 것이다. 산당에서 분향하는 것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 외에 아세라와 바알 섬기는 것 잘못된 것이다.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을 알려주었으나, 알려주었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목을 곧게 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 조상들과 같이 행하였다라고 하면서 우상 숭배를 계속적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덧붙여서 이 앗수르가, 앗수르가 사마리아에 있는 백성들은 다 끌어다가 앗수르의 이 도시 저 도시에 다 흩어놓았고, 그럼 사마리아는 누가 사는가?
앗수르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을 다 이제 사마리아로 옮겨서 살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민 정책이다라고 하는데 그 이스, 사마리아에 와서 사는 사람에게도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시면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다른 데로 보내고 다른 사람들을 이스라엘 가운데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스라엘에 와서 살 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홀히, 만홀히, 업신여기는 일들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당연히 여호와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경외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그 모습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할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이 사람들이 죽은 이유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섬겼던 여호와는 어떤 분인가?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사마리아에 있었던 제사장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라, 가르치게 하라 라고 합니다. 제사장 붙잡힌 사람들을 가서 한 명 보내서 어떻게 섬기는 것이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것인지 알려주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한 명 가서 사마리아 가서 이곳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잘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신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잘 알려줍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듣고 그 제사장의 말을 듣고 온전히 반응하여 자기가 믿었던 신들 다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가 믿었던 방식의 또 하나, 신과 또 하나님도 같이 섬기는 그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보시면, 이십구 절 보시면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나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들람 멜렉과 아남 멜렉에게 드렸으며 라고 하면서 여러 지역에 온 사람들이 자기가 믿었던 신들 그대로 그대로 믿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라고 하면서 여러 신들, 자기가 믿었던 신들 다 만들어 놓고 또 여호와도 섬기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신과 여호와를 함께 섬기는 그 모습들을 행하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그 모습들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올바른 것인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한다고 하면 유일신인 여호와 하나님을 믿, 만 믿고 의지해야 될 것인데 자기 신도 섬기고 여호와도 섬기는 것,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섬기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라고 하면서 다른 신들 섬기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는 것들을 또다시 알려주었으나 그들의 반응은 어떠한가? 사십 절 사십일 절 마지막으로 보시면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예, 알려주어도 제사장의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소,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라고 하면서 자기가 믿던 신들 섬기고 또 여호와도 섬기는 그 혼합 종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에 멸망하게 된 것과 그 이유, 그리고 그곳에 앗수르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이 생활하는 방식에 대해서 십칠 장에 기록되고 있는데, 북이스라엘 사람이나 또 앗수르에서 이주해온 사람이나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완악한 모습, 정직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는 모습. 예, 한마디로 요약해서 자기 편한 대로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는 그 모습, 그 모습들이 예, 북이스라엘의 죄요, 또 앗수르에서 이주한, 이주해온 사람들의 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방식대로, 자기 편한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다가 수차례나 경고를 받고 또 선견자와 선지자를 통하여서 경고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다양하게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지 않고 자기 편한 방식대로 산당과 또한 베델과 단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다 섬겼던 그 모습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셨고, 또한 앗수르에서 온 사람도 여전히 자기가 믿던 방식대로 신을 만들어 섬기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 그것도 죄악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뿐만 아니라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해온 방식대로, 아니 내가 편한 방식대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섬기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한 것과 그 멸망하게 된 이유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다양한 방편으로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다양한 죄악들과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여 회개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하나님과 또 다른 것들을 함께 따르며 마음 두며 경외하는 자 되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월은 고난과 부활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으셨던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때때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내생을 기억하게 하신 것처럼 부활신앙과 천국 소망으로 주어진 삶을 힘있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